여러분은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구 어딘가에는 인간의 발길이 닿지 않는 오직 위험만이 가득한 금지된 땅들이 존재하는 걸요. 오늘 영상에서는 수십 년, 수백 년의 역사와 자연의 극한 힘이 만들어낸 상상을 초월하는 위험한 장소 7곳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이곳들은 단순히 위험하다는 이유만이 아니라 인간의 무모한 도전과 자연의 거대한 힘이 어떻게 충돌하는지, 그리고 그 결과 어떤 생태계와 사회적 파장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주죠. 영상 속 장면들은 현장을 직접 체험한 증언과 전문가들의 생생한 분석을 통해 구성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영상을 보며 위험 지역들이 왜 접근 금지라고 불리는지, 그 이면에 숨겨진 치명적 비밀들을 하나씩 밝혀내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을 7곳의 금지된 땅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7위는 탄자니아의 나트론 호수입니다. 탄자니아 북부에 위치한 나트론 호수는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극한의 환경입니다. 이 호수는 pH 값이 10에서 12에 이를 정도로 극도로 알칼리성이며 수온은 섭씨 60도까지 상승하죠. 이러한 환경은 대부분의 생명체에게 치명적인데요. 실제로 호수 주변에서는 박쥐나 독수리, 백조 등의 사체가 마치 돌처럼 굳어져 발견되는데, 이는 호수의 높은 알칼리성과 염분 농도가 사체를 보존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나트론 호수는 작은 홍학의 주요 번식지로 알려져 있는데, 이들은 호수의 극한 환경에 적응하여 번성하고 있죠. 그러나 일반인에게 이 호수는 매우 위험한 장소인데, 호수의 물은 피부에 심각한 화상을 입힐 수 있으며 호수에 빠지거나 물을 마실 경우 생명을 위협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나트론 호수는 그 아름다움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위험으로 인해 자연의 경이로움과 무서움을 동시에 느끼게 하는 장소입니다. 6위는 미국 펜실베니아의 센트레일리아입니다. 1962년 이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지하 석탄광산 화재는 곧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집니다. 이 화재는 지역 매립지를 소각하기 위한 작업 도중 도시 표면 아래에 석탄층에 불이 붙으면서 시작되었죠. 지하 탄광에 불이 붙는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유형과는 차원이 다른 화재인데요. 그저 소방차 몇 대 불러 소화하는 차원의 화재가 아닌 거죠. 센트레일리아 바닥 아래의 불은 지난 60년 동안 불타고 있으며 향후에도 250년 동안 지속될 것입니다.
이 화재는 마을 전역에 걸쳐 지속적으로 유독가스를 방출하고 지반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수많은 침하와 균열, 심지어는 갑작스러운 지반 붕괴 위험을 내포하고 있죠. 실제로 센트레일리아는 주민 대부분이 강제로 이주당한 후 거의 유령 도시로 변해버렸습니다. 이곳에 발을 들이게 된다면 불타는 지하의 화염으로부터 발생하는 독성 가스와 뜨거운 증기, 그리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지반 상태로 인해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죠. 5위는 브라질의 뱀섬입니다. 브라질 남동 해안에서 약 40km 떨어진 뱀섬은 면적 43헥타르에 불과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곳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이곳은 특히 golden lancehead viper가 서식하는 곳으로 유명하죠. 이 독사는 섬에서만 진화한 고유종으로 강력한 신경독과 혈액 응고 장애를 일으키는 독을 보유하고 있어 한번 물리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이 섬의 독사의 밀도가 매우 높아 섬 전체에 수천 마리의 독사가 서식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하는데요. 이에 따라 이 섬은 일반인에게 극도의 위험을 안겨주며 브라질 정부는 외부인의 접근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오직 특별한 연구 목적으로만 제한적으로 출입이 허용되며 방문 시에도 철저한 안전 조치가 요구되죠. 뱀섬은 인간의 간섭 없이 자연 선택이 만들어낸 극한의 생태계를 그대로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곳의 독사들은 극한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해 진화한 결과 놀라울 정도의 적응력을 보이고 있으며 그로 인해 이 섬은 자연의 야만성과 치명적인 위험이 공존하는 장소로 남아 있습니다.
4위는 멕시코의 나이카 수정 동굴입니다. 멕시코 치와와주에 위치한 이 동굴은 세계에서 가장 경이로운 자연의 경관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이 동굴은 거대한 석고 수정들이 압도적인 규모로 자라난 곳으로 일부 수정은 길이가 10m를 넘기도 하죠. 하지만 이곳의 경이로움 뒤에는 인간이 감당하기 힘든 극한의 위험한 환경이 숨어 있는데요. 동굴 내부의 온도는 섭씨 50도에서 60도 사이로 유지되며 습도는 거의 100%에 이르죠. 이러한 극심한 열기와 고습 환경은 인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쳐 단 몇 분만 있어도 탈수, 열사병 등 심각한 생리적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보호장비 없이 이 동굴에 들어갈 경우 몇 분 내에 신체 기능이 급격히 저하될 위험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죠. 나이카 수정 동굴은 지하수와 열이 만나 거대한 수정이 형성될 수 있었던 특수한 조건 덕분에 지금의 아름답고 경이로운 모습을 갖추게 되었지만 그와 동시에 인간의 생존을 가로막는 천벌 같은 환경을 만들어냈기에 철저한 안전조치와 전문적인 장비 없이는 절대 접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3위는 파키스탄의 카라코람 하이웨이입니다. 카라코람 하이웨이는 파키스탄과 중국을 잇는 세계 최고 고도 도로 중 하나로 험난한 산악 지형과 극한 기상 조건이 어우러져 그 위험성을 극명하게 드러냅니다. 이 도로는 카라코람 산맥을 관통하며 해발 4,700m에 달하는 고지대를 통과하는데, 이에 따라 고산병에 걸릴 위험은 물론 산사태와 낙석, 눈사태 등 자연재해가 빈번하게 발생하죠. 1959년부터 1979년까지 건설된 카라코람 하이웨이는 당시 극한 환경 속에서 수많은 노동자가 목숨을 잃을 정도로 위험한 작업 현장이었습니다. 그 결과 이 도로는 데스로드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오늘날에도 일부 구간은 여전히 유지보수가 어려워 예측할 수 없는 위험 요소들을 내포하고 있죠. 이와 같은 극한 조건은 운전자들에게 지속적인 경계와 철저한 안전장비 착용을 요구하며 전문 운전자가 아니면 절대 도전하기 힘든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이곳은 인류의 도전 정신과 자연의 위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소로 이 도로를 통해 인간의 한계와 자연의 거대한 힘이 어떻게 충돌하는지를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2위는 에티오피아의 다나킬 함몰지대입니다. 에티오피아의 다나킬 함몰지대는 지구상에서 가장 극한의 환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이 지역은 아파르 지방에 자리 잡고 있으며 지구에서 가장 낮은 고도를 기록하는 동시에 평균 기온이 섭씨 50도 이상, 낮에는 60도까지 치솟기도 하죠. 다나킬 함몰지대의 땅은 용암과 화산재, 산성 증발지, 그리고 다량의 황과 염분으로 뒤덮여 있어 인간이 생존하기는 극도로 어려운데요. 이곳에서는 고농도의 황화수소와 이산화황과 같은 독성가스가 대기 중에 항상 있으며 극심한 열기와 건조함으로 인해 탈수와 열사병 위험이 매우 큽니다. 끊임없는 화산활동과 지각 변동으로 인해 이 지역의 지형은 지속적으로 변화하며 탐험가들에게 예측할 수 없는 위험 요소를 제공하죠. 다나킬 함몰지대는 그야말로 지옥 같은 땅으로 불릴 만큼 자연의 파괴력과 극한 조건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다나킬 함몰지대는 그 독특하고 치명적인 환경 때문에 지구의 기후변화와 극한 생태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자연 실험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1위는 인도의 노스 센티널 섬입니다. 이곳은 인도령 안다만 니코바르 제도에 속한 세계에서 가장 고립되고 위험한 섬 중 하나입니다. 이 섬은 약 60제곱킬로미터 정도의 면적을 가지고 있으며 고대부터 외부와의 접촉을 철저히 거부해온 센티넬 부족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센티넬 부족은 약 7,000년 이상의 자급자족 생활을 이어오며 외부인의 접근을 무력으로 차단해 왔는데요. 현재 이 지역은 인도 해군이 순찰 등을 포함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인도 당국은 자발적 고립을 원하는 섬 주민들의 요구를 존중하고 외부인들이 합리적으로 안전한 거리에서 조망만 할 수 있도록 제한하고 있죠.
거기에 더해 인도 정부는 해안으로 접근한 관광객이 센티넬 부족민에게 공격을 당하더라도 원주민을 기소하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원주민들은 접근하는 선박을 반복적으로 공격해왔는데, 선박이 의도적으로 방문한 것이든 단순히 사고로 좌초된 것이든 상관이 없었죠. 2006년에는 보트가 해안에 표류하였는데 원주민이 2명의 어부를 살해했으며, 2018년에는 미국 선교사 존 차우가 섬 주민들과 세 차례에 걸쳐 접촉을 시도하다 결국 살해당했습니다. 이렇게 노스 센티널 섬은 인류 문명의 경계에서 자연과 고립된 부족의 삶이 공존하는 극한의 사례로 그 자체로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며 동시에 치명적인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